12월 21일 목요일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강철왕 카네기의 이야기로 아침을 여는 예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카네기가 가난한 외판원 시절 어느 노인의 집을 방문했다가 우연히 벽에 걸린 그림 한 점을 보게 되었습니다. 해변 모래 위에 고깃배 하나가 외롭게 처박힌 그림이었습니다. 그림 솜씨가 별로 신통치 않아 습작이러니 하고 그냥 지나치려고 하는데 그림 아랫부분에 있던 글귀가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밀물때가 오리라. 그 말이 꼭 지금의 자신의 처지를 향한 소망의 말같이 들리며 큰 위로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인에게서 그림을 얻어 평생 자신의 사무실에 걸어두고 좌우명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강철왕 카네기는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가장 어둡고 절망적일 때 소망을 주는 위로의 한마디가 그를 그 어둠에서 용기를 얻게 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카네기는 어둠의 시간을 준비하는 기회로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회는 언제나 준비한 자의 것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아버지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때를 위해 오늘에 충실하고 내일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그런 준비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손에 온전히 붙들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나 주의 도움 받고자 함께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제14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제15장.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우리 다 함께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하는 기도를 우리 음악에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에게 새날 주시고 또 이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는 아침을 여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 하루 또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가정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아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불담으로 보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머무는 귀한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들의 일평생이 하나님의 지존자의 은밀한 가운데 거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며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능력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의 생각과 마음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고 모든 범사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때를 따라 열매를 맺는 형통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자녀라는 존재감이 정체성이 저들 가운데 충만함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일평생 만남의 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존귀함을 드러냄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못장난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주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게 하여 주시어서 그 연약함이 주님의 치료의 강선이 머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흔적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출타 중에 있는 성도도 기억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간구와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우리를 감싸고 계심을 믿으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모든 예배 마쳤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